안녕하세요. 마음숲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휴식하고 마음이 치유하고 성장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힘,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제가 처음에 어떻게 하다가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만나게 됐고 어떻게 제 인생이 바뀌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 처음 오행 체질 공부를 하면서 그곳에서 세상은 물질 세상이 아니다. 사실은 비물질이 그 주요하고 비물질의 세상인데 비물질의 에너지, 마음, 생각, 정신 이런 에너지들이 모여서 결과물이 된 것이 현실이다. 그래서 현실은 정말 작은 부분이고 사실은 이 비물질이 훨씬 더 많은 영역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돼요. 처음 공부하게 되고 그곳에서 양자 물리학이라는 키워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검색을 해서 엄청나게 그 세계에 완전 빠져들게 돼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당시 몸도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였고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우울증도 있었고 인생에 어떤 그 목표 같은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보기에는 그냥, 어, 재밌게 살죠. 막 대기업 팀장이다가 뭐 서핑하러 다니고 맨날 놀, 그렇게 여행 다니고 춤추고 놀러 다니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저는 막 속으로는 굉장한 그 우울감과 예, 그 이전에는 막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막 꿈도 많고 이랬는데 그게 다 좌절되면서 인생의 목표도 없고 뭐 결혼도 결혼, 결혼도 못했죠. <laughs> 연애도 실패했죠. 뭐 사랑받는다는 느낌도 안 들고 목표도 없고 조울증에다가 항상 이 염증과 온갖 염증과 만성피로와 두통과 불면증과 이런 게 있으니까 왜 사나 싶은 거죠. 어, 별 문제가 없다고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왜 사나 싶은 거죠. 네, 그래서 어, 그 이전에 사실은 굉장히 인생에서의 바닥을 완전히 진흙탕 바닥, 완전, 완전 바닥을 찍고 그때는 살짝 올라왔을 때인데, 살짝 올라왔을 때인데 그때 이제 저는 먼저 건강이 좋아지고 양자물리학이라는 마음의 힘 키워드를 얻으면서 뭔가 탁 트인 거죠. 그때 저한테는 굉장히 희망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 세상이 그냥 왜 사는지도 모르고 사실 태어났으니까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짜여져 있는 어떤 현실이라는 거에서 내 힘이 굉장히 약하게 느껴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느껴지고 어쩔 수 없이 산다라는 기분으로 살고 있었는데 아니야, 사실은 이 세상이 네가 만든 거야.
너의 그런 마음이 이 세상을 창조한 거야 라는 키워드를 얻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굉장히 희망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러면 내가 어쩔 수 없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작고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그럼 다 할 수 있는 거야? 다 이루어낼 수 있는 거야? 이 세상을 내가 만들었으면, 나의 현실을 내가 만든 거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삶을 창조할 수 있는 거야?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희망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래, 그러면 살만하겠네. 세상이 살만하겠네. 그리고 그게 좀 말이 된다고 느껴졌어요, 저는. 이 세상을 왜, 왜 태어나서 왜 사는지가 저는 이해가 안 됐거든요. 이 세상의 원리가 이해가 안 됐는데 그 양자 물리학의 그 세계가 저는 아, 이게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영혼으로서, 영혼이라는 불멸의 존재로서 인간의 삶을 경험하는데 그것이 그냥 오롯이 정말 양자의 세계, 그 에너지의 세계, 그게 진짜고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이 현실이 된다는 게, 그게 저는 정말 아, 그러면 살만하지, 이게 바로 말이 되는 거지라는 생각이었어요. 왜 태어났는지도 모르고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 죽으면 그냥 끝나는 거인 게 저는 이해가 더 안 되고, 그게 그럼 그게 무슨 의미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어떤 영상을 또 하나를 만났는데 그 영상은 어, 조금 음모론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 세상에 밝혀졌으나 파묻혀진 그런 진실들, 그런 것을 알려주는 영상이었는데 거기에서 어떤 게 나왔냐면 그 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나무 있잖아요. 근데 이 나무는 사실은 진짜 나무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어, 산 있죠. 산. 산. 그리고 주상절리라고 하는 이렇게 깎아지는 듯하게 베어진 그런 산 있잖아요. 다 바위로 돼가지고 바위가 이렇게 세로로 있는데 깎아지듯이 이렇게 깎인 그런 산들. 사실은 그 산이 나무라는 거예요. 아주 고대에는, 아주 옛날에 그 산소가 굉장히 많았던 시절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성서에서 보면 노아의 방주 때 그 비로서 물이 하늘에 있던 물이 다 쏟아져 내리기 전에, 그 이전에는 지구의 산소가 굉장히 지금보다 밀도가 높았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생물들이 아닌 거죠. 훨씬 산소 농도가 높으니까 생명력이 크기 때문에 덩치도 크고 크기도 크고 모든 생명들이 그런 거예요. 그때 우리가 보는 이 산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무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거죠. 아바타에 나오는 그 행성의 나무처럼 사람들이 그 나무에 집을 짓고 살 만큼 산처럼 큰 나무들이 저 높이까지 이렇게 다 솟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 자체가 막 그 나무가, 산이 다 나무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나무는 풀이죠, 풀. <laughs> 풀이죠, 우리가 아는 나무는. 그런 산, 그런 나무들이 막 이렇게 울창하게 있는 그런 지구였던 거예요. 근데 그, 그 나무들이, 어, 이 광물화 되면서, 광물화 되기 전에 이렇게 잘려진 거죠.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우리가 나무를 베듯이 이 크, 커다란 산 나무들을 잘라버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주상절리를 보면 잘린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게 실제로 우리가 나무를 자른 것처럼. 그러다가 나무가 잘리거나 이게 꺾인 듯한, 꺾어져서 이렇게 잘려 나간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이 실제로 주상절리에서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산, 이렇게 뾰족한 산, 이건 화산 산들 있죠. 화산 폭발하는 산, 그런 산은 쓰레기 더미, 나무가 아니라 쓰레기 더미. 그런 쓰레기 더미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거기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난다는 거죠. 네, 제가 <laughs> 되게 지금 어설프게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일리가 있다, 공통점이 굉장히 많다. 이 나무와 산, 산이 산이 나무라고 생각했을 때, 이런 주상절리가 나무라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공통점이 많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너무 신비스럽죠? 제가 그 영상을 여기에다가 태그를 해놓을게요. 여러분들 꼭 보세요. 근데 그게 조금 어떤 분들에게는 이 물질만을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그런 내용들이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억측이다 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저는 사실 그게 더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야 더 이 세상에 원리나 논리가 더 이해가 잘 되고 이 세상이 존재하고 굴러가는 그 시스템이 그게 더 논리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희망이 찼죠. 아, 그러면 나도 끌어당김을 해서 내 인생을 바꿔봐야겠다. 그래서 시키는 대로 다 했죠. 확언을 엄청나게 확언을 머리맡에 침대에다가 침대에 딱 일어나면 보이는 데다가 붙여놓고 확언을 다 쓰고, 그러다 보니까 온 방에 다 그 절, 그 도, 도, 두루마리 <laughs> 두루마리로 된 그 종이가 있어요. 그거를 사다가 찢어가지고 벽에다 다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다 확언을 썼어요. 매일매일 귀에 꽂히는 확언들, 영상 보다가 좋은 확언들 있으면 다 써놓고 그거 아침마다 외우고 자기 전에 외우고 자기 전에 소원 백 번 쓰기, 내 목표 백 번 쓰기 하고, 힘든 일 있을 때 오히려 나는 행운하다, 나는 행운하다, 행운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이해가 됐죠. 왜 진짜 신기하게 내가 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때 그거를 바로 찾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정말 신기한 일들이 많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 홍대 근처에서 잠깐 갤러리 카페를 했었는데 인테리어를 제가 다 수작업으로 했거든요. 간판도 수작업으로 만들어갖고 그때 서울시 간판원 공모전에서 특별상도 받고 그랬었는데, 그럴 때 안에 인테리어 할 때 아, 문짝이 하나 있으면 딱 좋겠는 거예요. 벽처럼 이렇게 딱 세워놓게. 아, 문짝이 어디 있을까 하고 딱 그냥 홍대에는 그런 이렇게 그 버려진 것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나갔는데 정말 삼십 분도 안 돼서 문을 찾아서 들고 왔잖아요. 뭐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그때 제가 그거를 왜 기억하냐면 굉장히 오래된 일인데도 그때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문이 버려져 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것도 딱 어울리는 딱 적당한 문이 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나가자마자 바로 찾을 수가 있지? 그때도 신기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안에 인테리어를 할 때도 돈이 거의 안 들었던 게 집기나 이런 것들이 그냥 망한 카페 거를 주워다가 썼는데 그런 과정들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살면서 정말 아, 이거는 어떤 수호천사의 손길이 아니고서는 말이 안 된다 싶게 그 우연으로 행운이 얻어지는, 필요한 것들이 얻어지는 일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어, 그 반면에 물론, 어, 이렇게 슬픔을 <laughs> 안겨주고 불행을 안겨주고 사기를 당하는 그런 일들도 많았지만, 그런 것들이 내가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게 현실이 된다라는 것을 정말 저는 아, 알겠는 거, 이제 알겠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알고 나니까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전의 삶에서는 모르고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알고 하는 인생을 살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정말 살만, 살만한 인생이 되겠구나. 이제 게임의 법칙을 알고 게임에 참여하는 거니까, 그 이전에는 게임의 법칙을 모르고 게임을 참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게임의 법칙, 게임의 규칙을 알고 게임을 하니까 아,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있겠다. 이기는 게임, 인생 게임을 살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끌어당김을 엄청 했죠. 그래서 제 인생이 그 다음부터 계속 바뀌기 시작했죠. 저는 일단 출퇴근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회사에 출퇴근하는 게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늘 했었고, 어, 내가 뭘 하면 행복할까? 예전에는 하고 싶은 게 명확했는데 갈수록 하고 싶은 게 모호해지는 거예요. 그걸 하면 내가 과연 행복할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게 내가 진짜 원하는 걸까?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냥 제 인생 직업을 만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내가 원했던 건강, 건강한 거, 뭐 그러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 이렇게 가르쳐 주면서 하는 일 하고 싶다. 혹은 제가 나는 한의사 하면은 되게 잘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비슷한 일을 하고 있죠. 사람들을 건강하게 해주는 일을 하고 있, 있으니까. 근데 거기서 한 발짝 나아가서 이제 어, 무의식 치유와 몸하고 마음을 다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출퇴근 안 하면서 <laughs> 또 어느 순간부터 막 이렇게 천만 원 벌기 목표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 나도 첫, 월 천만 원 벌고 싶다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월 천만 원 이상은 계속 벌게 되고, 어, 마음에서 부정적인, 아, 떨어지면 어떡하지, 다시 가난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이 있어도 이제 다시 에너지 레벨이 낮아지지는 않으니까 그 이상 소득이 떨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 그러면서 이제 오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인생이 바뀌게 됐죠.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자꾸 그쪽으로 바뀌는구나를 확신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라는 상태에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끌어당김을 믿으시고 마음의 힘을 믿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은 에너지를 바꾸는 싸움이거든요. 내 에너지가 높아지면 긍정의 에너지로, 힘이 있는 에너지로 에너지가 달라지게 되면은 거기에 걸맞는 것들이 다 나에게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너지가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은 뭐 이 채널에서도 제가 앞으로 명상하는 방법, 수련하는 방법, 무의식 해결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많이 알려드릴 텐데, 몸마음 다스림, 아, <laughs> 몸마음 티비, 몸마음 티비 채널에도 나를 사랑하는 방법 해가지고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 마음의 법칙, 심상화 방법 이런 것들을 알리고, 이렇게 알리게 된 게 이제 서양에서 그 네빌 고다드라던가 조 디스펜자라던가 조셉 머피 이런 분들로부터 이제 전달해줘 온 거죠. 우리나라의 시크릿 같은 것들. 네, 그런 것들로부터 해서 우리나라에도 전달이 되어져 온 건데요. 어, 그 중에서 네빌 고다드가 굉장히 이제 고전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했던 사다리, 상, 사다리 상상하기라는 게 있어요. 어, 그 사다리 상상하기를 통과해야 그분의 다음 강연에 올 수 있는 그런 숙제 같은, 한번 여러분들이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상상 실험인데요.
어, 밤에 잠들기 직전에 약간 해롱해롱한 졸릴랑 말랑한 그때가 우리의 상상이, 현실과 상상이 가장 구분이 안 되는 때이기 때문에 그때 상상하는 게 현실로 제일 잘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내 꿈 혹은 나의 목표, 내가 원하는 것을 리얼하게 상상할수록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그 기회가 나에게 오게 돼요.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거는 물론 나의 행동이 필요하죠. 네, 근데 그때 사, 사다리를 상상하는 거예요. 사다리 올라가는 나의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뭘 하냐면, 나는 저대, 절대로 사다리를 오르지 않을 것이다. 나는 절대로 사다리를 오르지 않는다. 이거를 막 다짐을 하는 거야. 그리고 막 여기저기 포스트잇에다 나는 절대로 사다리를 올라가지 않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놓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어, 일주일 안에 사다리를 오르게 된다는 게 결국은 난 절대 사다리 안 오를 거야. 이렇게 했지만 우리의 무의식은 긍정과 부정을 구분을 못 하잖아요. 구분을 못 한다고 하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단어, 긍정적인 표현을 쓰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아, 난 절대 안 아플 거야. 난 절대 안 아플 거야. 이러면 아프다라는 게 자꾸 나한테 입력이 되는 거죠. 난 절대로 가난하지 않을 거야. 난 절대 안 가난할 거야. <laughs> 이러면 가난이라는 게 나한테 키워드가 입력되듯이, 어, 그래서 긍정적인 단어를 쓰는 게 조-, 좋은 거죠. 나는 건강할 거야. 난 건강한 사람이야. 난 부자야. 이렇게. 근데 사다리 절대 안 탈 거야. 사다리 절대 안 올라갈 거야. 라고 했지만 결국은 사다리라는 키워드가 나에게 입력됐기 때문에 그렇게 실제로 한 사람들, 안 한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안 일어나죠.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한 사람들한테는 백 퍼센트 그 사람들이 다 결국에는 사다리를 올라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경험을 한 사람들은 당연히 네빌 고다드의 다음 강연을 들으러 오겠죠. 그러면 그 다음 강연에서는 그 마음의 법칙으로 진짜 부를 끌어당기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강연을 했던 게 네빌 고다드의 강연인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뭐 빨간 공을 상상하는 거야. 빨간 공, 빨간 공, 계속 빨간 공, <laughs> 빨간 공. 그러면 내 눈앞에 빨간 공이 나타나요. 뭐, 아, 누가 나타나서 나에게 점심을 사준다. 누가 나에게 진짜 맛있는 점심을 사준다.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일주일 안에 누군가 나한테 점심을 사준다는 거죠. 내 끌어당김이 순수하고 내 파동이 높을수록 끌어당김이 빨리 일어나요. 현실로 빨리 일어나요. 저는 제가 막 굉장히 높은 수준의 막 파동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되게 빨리 일어나는 편이에요. 정말로. 약속 같은 것도 왜, 이게, 아, 이 약속은 진짜 약속은 잡았지만 나가기 싫은 약속 있잖아요.
그러면 옛날에는 아, 이거를 내가 사정을 해가지고 이거 약속을 어떻게 취소하지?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냅둬요. 그냥 냅두면 그 약속이 알아서 <laughs> 알아서 그분이 무슨 사정이 생겨서 약속 미뤄야 될 것 같다고 상대방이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내 약속에 가기 싫은 내 마음의 파동이 그렇게 작용을 하는 거예요. <laughs> 되게 살기 편하겠죠. <laughs> 그리고, 어, 뭐 꽃 같은 것도 제가 꽃을 선물 받는 것도 좋아하고 선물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파란색 꽃을 선물 받고 싶다. 파란색 꽃을 선물 받고 싶다. 파란색 꽃을 선물 받고 싶다. 막 했더니, 예, 그때 일주일 조금 넘게 걸렸나? 어, 파란색 꽃을 선물 받았어요. 네. <laughs> 그리고 휴지. 제 몸마음티비에서도 휴지 이야기 영상 보면은 끌어당김 얘기하면서 한 영상들이 있거든요. 휴지를 제가 안 산 지가 지금 사 년? 예, 사 년 정도 끌어당김 처음 하면서부터 저는 휴지를 안 샀거든요. 그러니까 한 오 년 됐네요. 예, 사, 오 년 됐어요. 사, 오 년 동안 휴지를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요. 휴지는 왠지 내 돈으로 사기 아까워서, 예, 휴지는 항상 사람들이 준다. 누군가가 항상 나에게 휴지를 선물한다. 그렇게 했더니 오 년 동안 지금 휴지는 한 번도 안 샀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거, 재밌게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것부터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러면서 아, 이게 진짜 되는구나, 되는구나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거, 생활고에서 벗어나고 싶다, 빚을 다 갚고 싶다, 집을 사고 싶다, 어떤 집을 사고 싶다, 어떤 환경에서 살고 싶다, 뭐 어떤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 뭐, 어, 일에서 어떻게 성공하고 싶다, 어떤 모습으로 성공하고 싶다, 이런 것들까지 다 실천해 보시는 거죠. 근데 지금의 내 에너지와 차이가 많이 날수록 이루어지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우주가 생각하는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나서 이런 고난의 인생을 사는 게 너 한번 그렇게 괴롭다가 한번 죽어봐라, <laughs> 한번 고생 한번 해봐라, 이런 우주의 마음이 아니라 그 인생을 겪으면서 내가 경험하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이 현실이 되는 거니까 마음만 바뀌면 현실은 당연히 바뀌거든요. 근데 이 마음을 바꿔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준 거예요, 우주는. 그래서 아, 내 마음이 강해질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여유 있어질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좀 더 긍정적이고 선한 마음이 되고 또 힘 있는 강력한 나의 힘을 깨닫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극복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게끔 이 인생을 꾸며놓은 거기 때문에 여-, 그런 노력 없이 그냥 거저준다면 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왜 인간으로 뭐하러 귀찮게 태어나요? 그렇게 거저거저 누군가가 주는 거라면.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조금의 노력만 하시면 되거든요. 아, 내가 할 수 있구나. 내가 바뀌면 이렇게 바뀌는구나. 그 조금만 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인생의 재미인 거예요. 내가 해냈다는 거, 내가 바꿨다는 거, 그게 인생의 재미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든 상황에 있으신 분들은 뭐 누군가 이런 이렇게 멘토링을 해드릴 수 있는 분들의 도움을 조금 받으셔가지고 하시는 거는 좋지만, 누군가가 거저해 주기를 바란다면 그거는 불가능하죠. 그 인생 뭐하러 살아? 또 살아야 돼요. <laughs> 또 똑같은 인생 또 살아야 돼요. 네, 그래서 이 끌어당김의 법칙, 마음의 법칙, 마음의 에너지의 힘, 이런 것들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 있다. 아, 내 인생은 내가 바꿀 수 있다 라는 것을 믿고 행동해 보시면 반드시 그렇게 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며 행복하게 사는 삶 사실 수 있도록 또 마음숲 채널 통해서 많은 도움, 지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댓글도, <laughs> 댓글도 함께 나눠요. 안녕.